이전과 이후를 비교해 보면 소비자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화를 낼만 합니다 예. 그 현장 모습 한번 보고 가시죠 예. 이거를 계산하 보면 단특법 시행 이전에는 7만원짜리 기본금을 썼을 때한 예. 달에 7만3 7 3십2원이 이제 요금을 납부했어요 소비자들이 오늘 기준에 했을 때는 9만5천원 9만5 9 9 2원이 나와 버려요 기업들이 할인해주거나 가격 경쟁을 할 이유를 다 뺏어버렸기 때문에 소비자들한테 훨씬 불리하게 아마 전세계에서 스마트폰을 가장 비싸게 사야 되는 나라로 바뀌었어요. 고객도 못 뺏어오면 또 많은 가격을 낮춰주겠어요. 그래서 안깎아주 깎아주는 거죠. Yeah. Yeah. 전세계에서 가장 전 세계에서 비싼 스마트폰 스마트폰 사야 스마트폰을 사야, 될지 사야, 될지 사야 될지도, 될지도 모르는 나라. <laughs>